안녕하세요. 전연규입니다. 파트 1에 이어서 파트 2에서는 상가 갈등 방안 및 해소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편 파트 1에서 상가 소유자들은 잠재해 있다가 창립총회를 기화로 해서 여러 가지의 요구를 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대표적인 사례로 상가 소유자의 아파트 공급을 요구하고 독립정산제를 요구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2023년도 10월 6일 날짜 협회에서의 건설 동향 브리핑에 의하면은 상가의 주된 쟁점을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별도 비례율을 적용해달라. 이것은 아파트의 비례율하고 달리 적용해달라는 취지고, 두 번째로는 상가 조합원한테 주택을 공급해달라. 이거 아까 말씀드린 거. 그 세 번째는 독립정산제를 적용해달라. 그리고 미사용 용적률의 수익을 배당해달라. 이 세 가지의 주장을 해왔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는 여러분들이, 아파트 주민들이 또는 상가 소유자하고 협의를 통해서 일으켜내야 될 협업의 쟁점입니다. 첫 번째, 별도 비례율을 적용해 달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그 취지는 최근에 오프라인 상가들이 많이 쇠퇴하고 있죠. 따라서 상가가 활성화되지 않는 반면에 아파트의 가격은 사실은 대지 지분이 굉장히 높게 평가되는 반면에 상가의 평균 대지 지분은 굉장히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상가 소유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소유자들은 아파트의 상승 비례율만큼 상가도 똑같이 비례율을 높여줘서 그 상승되는 만큼의 대지분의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종전의 평가 방식으로 하지 말고 아파트의 대지 지분이 올라가는 만큼의 상가의 별도의 비례율을 적용해서 권리가액을 높게 평가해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상가 대신 아파트를 분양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상가가 되지 않음에 따라서 이러한 연유로 파트 1에서 설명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아파트를 공급해 달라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주장은 독립정산제의 적용 외에도 미사용 용적률의 수익 등을 배당해 달라 라고 하는 것인데요. 왜냐하면 상가의 대지 지분이 아파트의 그 사업 면적 속에 포함이 돼서 전체 용적률을 더 받기 때문에 상가는 상대적으로 3층 정도 내지 이 그 용적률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위에 올릴 수 있는 아파트의 높은 용적률이 그 수익 미사용 용적률을 값어치를 평가해 달라, 별도로 정산해 달라, 이런 요구를 해 온다는 것이죠. 물론 이 세 가지를 다 들어줘야 될 꼭 필요성은 없습니다만은 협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진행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을 합의서 또는 협의서를 통해서만 작성이 된다고 해봐야 효력이 없다는 거 앞에서 말씀드렸고, 조합 정관에서 이를 적시해서 기재를 해야지만 나중에 이 조항들을 변경할 때 전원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이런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상가 주장을 강남 서초 송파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를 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표의 첫 번째 표에는 개포 주공 아파트의 경우에는 개발 이익을 상가 소유자하고 같이 배분한다 라고 해가지고 몇백억을 넘겨주는 것을 협의한 사례도 있고, 그래서 또한 그거와 함께 아파트 분양 신청 가능 비율을 0.4로 한 개포 주공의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그 다른 단지, 두 번째 단지의 예를 보시면은요, 상가 최고 권리가액 지하층이죠. 지하층을 주택 평균 권리가하고 동등하게 해달라 라고 해서 지하층이 기준층이 되고 1, 2층은 그 효용 비율에 따라서 더 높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분양 신청 가능 비율을 정관으로 정하는 비율을 0.2로 주장을 해서 이것을 일부 받아들인 단지도 있고요. 그 밑에 세 번째 단지에서는 상가 2층이 상가 2층의 대지 평균 권리가액이 가장 높은 아파트 평형별로 거기에 맞춰서 동등하게 해달라 라고 하는 것이고, 1층의 경우에는 기준층 2층의 2배로 해달라 이렇게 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꼭 이렇게 해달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구를 해서 협상을 했습니다만은 서로가 그 협의돼서 나중에 정관에 적용되고 한 내용들은 달리 나중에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케이스들이 쭉 있는데 개포 주공, 개포 우성, 그 다음에 서초 신반포, 그 다음에 반포 주공, 서초 아파트, 이런 단지들을 쭉 정리를 해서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상가의 단지가 별도의 필지로 해가지고 주택단지 밖에 있는 경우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큰 분쟁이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특히 단지 안에 있어서 공유토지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토지 분할 소송을 제기해야 되지만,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올림픽 기자촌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필지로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토지 분할 소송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별도 필지로 된 상가의 경우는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되느냐. 물론 이것은 요번에 제가 말씀드리는 강의 주된 골자는 아니지만은 집합 건물법상 관리단을 구성을 해가지고 상가의 재건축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 건축법의 적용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 21년도 8월 10일 날 건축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21년 11월 11일부터 효력이 발생됐는데요. 이때는 도정법과 유사하게 100분의 80의 동의만 받으면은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건축허가가 가능하도록 법이 개정됐던 것이죠. 그동안에는 실질적으로 전체의 토지 소유권을 확보를 해야지만 재건축이 가능했었는데, 건축법에 의한 이번에 법 개정으로 인해서 탄력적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토지의 분할이 별도로 된 별도 필지의 상가의 경우에는 별도로 이렇게 찢어서 나갈 수 있다. 그리고 특별히 토지 분할 소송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